어르신들의 신체 정신 건강 증진 및 사회적 관계 강화에 큰 효과가 있는 체조교실을 촬영하고자 강변 삼성 스위트 경로당을 찾아왔습니다.
나는 왜 안 넣어줘?
아, 어, 저기 제일 마지막에 있어요.
있어요.
최영배님 오셨다고 저거 하셔서.
어, 안 해주면 뭐라 그래.
아, 그 신문지가요. 그렇게 필요한 게 아니고요.
음.
내가 전화 올 때.
자, 성대 오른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앞으로, 자, 양쪽,
There's a boy in my mind and he knows I'm thinking of him. On my way to the day and the night, star shine above me. He's been gone for some time, but I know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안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크게요.
if your love's gone away just like mine, you feel like crying. Sing along, maybe once, maybe twice.
천천히 돌리셨어요. 넷, 둘, 셋, 넷, 안으로, 넷, 넷.
Let's try it together. Some sweet day, no one
자, 그대로. 안 되시면 의자 잡으셔야 돼요.
음, 고급 스타일이네.
자, 그대로. 자, 오른발부터요. 오른발 위로, 왼발 따라가고. 내려오세요. 그대로. 셋, 넷, 반대, 넷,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넷, 셋, 둘.
밤하늘의 별을 보며 이 사랑 잊지 말자던 그 약속 잊으셨나요?
자, 다시 네 번씩이요. 하나, 둘, 셋, 넷, 반대, 둘, 둘, 셋, 반대, 네 번, 둘, 셋, 넷.
나를 갖고 장난쳤나요? 사랑이 그런 건가요? 이리저리로 왔다 요리조리로 갔다 아직도
선생님 여기세요. 둘. 자, 가, 가슴을 쭉 펴세요. 가슴을 내밀으세요.
평행선
자, 그대로. 자, 좌우로.
나는 나밖에 몰랐지
<laughs>
너는 너밖에 몰랐지.
자, 서 있는 것 자체가 운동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둘, 둘, 앞으로.
평행선.
자, 다시 한번요. 팔만 접으세요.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밖에 몰랐지.
둘. 자, 다리를요. 자, 반 스쿼트로. 셋, 다, 여, 일곱, 자, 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쌍대, 둘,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셋, 넷, 다, 여, 일곱, 무릎을요. 자, 앞꿈치 이상 나오시면 안 돼요. 자, 그대로 바운스. 자, 그대로 위로. 자, 좌우로 어깨 넓이 벌리시고.
당신 말고 그토록 나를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다, 둘, 둘, 셋, 넷. 자, 그대로 스쿼트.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자, 무릎. 좀 빠른 걸 더 원하셔. 자, 그대로 찍, 찍는 건 안 되니까 무릎만 터치. 찍으시는 거 안 되니까 무릎만 터치. 무릎만 터치. 무릎만 터치. 같은 말 같은 말 아니요. 크로스. 셋, 넷, 다섯, 여섯, 일. 자, 앞꿈치. 둘. 아킬레스건 늘리시는 거야. 뒤에 여기를 당기시게 하는 거야. 자, 뒤꿈치 짚고 뒤꿈치로. 셋, 넷, 다, 야, 이, 뒤꿈치로. 안 되셔. <laughs> 자, 반대로. 자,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천천히. 하나, 둘, 셋. 왼발부터요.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자, 빠르게 잘 쓰셔야지 무릎 관절이 안 상하세요. 자, 그대로 손목. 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자, 위로. 둘, 셋, 넷, 다섯. 이거를 흔들고 싶어서 어떻게 어떻게 못하죠? 아래로, 아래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반대. 에이, 둘, 둘. 자, 위로. 둘. 팔꿈치 펴시고. 둘, 셋, 넷. <laughs> 즐겁게 하시면 돼, 즐겁게 하시면 돼. 자, 잡고.
신나게 신나게.
손으로만.
후회를 할 거야.
자, 옆에 옆구리 짠, 옆구리 손목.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람.
자, 옆에 옆구리 짠, 옆구리 짠, 손목. 자, 팔 잡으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꺾어하셨습니다. 네 번. 앞으로 펀치. 에이, 에이, 일 번이에요. 자, 한번 돌아요, 이제. 둘. 이 번 보자. 삼 번. 일곱. 빠졌어. 다음부터 사 번이요. 튕기고. 튕기고. 한 번 더. 하나, 자, 두 발 모으시고. 그대로.
어차피 가는 걸 잡을 수 없다.
무릎 살짝. 자, 여, 일곱, 정지. 그대로.
셋, 넷, 자, 여, 일곱, 자, 피시고, 자, 여, 무릎 누르지 마세요. 그 다음 살짝만 감아주시는 거예요. 무릎 누르시면 안 돼요. 자,
어, 즐겁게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예.
어, 그 다음에 조금 보면은 저도 저희 어머니가 연배가 팔십, 구십 거의 다 되시는 엄마 부모님 계셔갖고, 그러니까 즐겁게 저도 이게 시작하는 시점이 엄마 아버지 때문에 시작을 한 게 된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즐겁게 뭐 나도 모르게 하시다 보면 건강도 좋아지고, 일단은 여기 와서 잠깐 운동하시는 시간만이라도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너무나 즐겁고요. 음, 우리 경로당 생긴 지가 지금 이 년 됐는데 진짜 다른 데 경로당에 비해서 활성화가 많이 됐고 또 우리 어머니들이 팔십에서 구십의 연세가 그래서 그 건강이 좀 다른 데 경로당보다 많으신데 주 오 일 스케줄이 다 있고요. 이 권순용 선생님의 특징, 우리 어머니들의 연세에 맞게끔 너무나 잘해주세요. 우리 어머니들 다리심을 많이 키워가지고 끌고 다니는 구루마까지 안 끌고 그냥 걸을 수 있게끔 해주셨으면 하는 큰 바람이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